어, 비중을 차지하죠, 그죠? 음. 나중에 가실 일 있으면은 꼭 한번 오사카에 가서 어, 배 소화제를 준비해서 가시고 어, 많이들 먹어봤으면 좋겠어. 정말 뭐랄까 일본 여행은 음. <laughs> 어, 다니는 그런 어떤 재미, 먹고 다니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음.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은 오사카에 가면은 사백 년 된 초밥집이 있어요. 어, 거기는 이제 못 가봤는데 어, 나중에 갔다 와서 알게 됐어. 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교토 같은 경우에는 교토 같은 경우에는 왜 대도시로 발달을 하느냐? 교토는요, 일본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느냐? 천년의 고도라고 불러. 무슨 말이냐면 에도가 일본의 수도가 되기 전까지 항상 일본의 수도는 교토였어요. 그래서 일본의 역사 문화의 중심지가 바로 이 교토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비유를 하자면 일본 사람들에게 있어서 교토는 어떤 느낌이냐? 경주랑 개성이랑 또 뭘 더 할까? 음, 서울? 서울까지는 아니고. 음. 아무튼 우리가 수학여행 많이 가는 곳들 있잖아요, 그죠? 어, 경주나 개성, 오래된 옛 수도를 다 더한 느낌이 바로 일본 사람들에게 교토에 대해서 갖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자, 그래서 이런 곳들이 대도시로 발전을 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나고야, 나가사키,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말은 사카이, 이런 곳들이에요. 자, 이런 곳들은 전부 다 무역항이 있던 곳들이고요. 그러면서 국내 무역 그리고 또 국제 무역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런 무역항들이 대도시로 발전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상업과 도시의 발달이 이 산킨구타이제라든지 아니면 병농분리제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넘어갑시다. 음. 아, 이거 자꾸 흐름이 끊겨가지고 좀 그렇네요. 음. 시간이 이십 분 남았나요? 음. 자, 오늘은 거기에 나와 있는 청해 인구 증가 부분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아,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실항로 개척 이후에 구황작물 들어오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인구가 동아시아에서는 나날이 증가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인구의 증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떠한 일들이 또 벌어지게 되었는지를 요 페이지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나라에서 인구가 왜 그렇게 많이 증가하였느냐? 오랫동안 평화가 이어졌기 때문이에요. 청나라 따라 어떤 어, 반란이나 전쟁도 없었고 평화로운 시대가 이백 년 이상 오랫동안 이어졌었죠. 이때는 날씨도 따뜻해서 온난한 기후가 이어졌었습니다. 또 밑줄 칩시다. 이게 인구 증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죠. 농업 생산력의 향상입니다. 그죠? 자, 청나라 때 농업 생산력이 향상될 수 있었던 이유 두 가지 있었다 그랬는데 무엇과 무엇이었죠? 첫 번째, 경지 면적의 지속적인 증가. 양쯔강을 따라 양쯔강 중류에서 양쯔강 상류를 타고 올라가면서 농경지가 지속적으로 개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또 하나 뭐였습니까? 이 시기에 신대륙에서 뭐가 들어왔다? 그쵸? 구황작물이 들어왔던 것, 어, 이러한 것들이 구황작물이 들어왔던 것, 이런 것들이 또 식량 생산의 확대에 기여를 하면서 인구 증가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의료기술의 향상 등으로 인해서 사망률이 낮아졌던 것, 이런 것들 모두가 청나라 때의 인구가 증가하게 되는 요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결합이 되면서 밑주십시다. 청나라 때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였습니다. 자, 거기 밑에 보면은 선생님이 그래프를 하나 넣어놨어요. 그죠? 자, 여기 페이지에 인구 그래프가 세 개 나와 있는데 그래프만 보고도 아, 이거 어떤 나라의 인구에 대한 설명이구나라는 거를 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도 그래프만 보고 아, 어느 나라의 인구에 대한 설명을 골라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눈에 잘 익혀두도록 합시다. 자, 얼마나 인구가 증가했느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천육백 년대 가봅시다. 그래프에. 자, 그때 중국 인구가 일억 사천만 명 정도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천육백 년에서 천육백오십 년까지는 인구가 다소 약간이지만 줄어들었어. 그지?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가 세워지는 과정이었어. 명청교체의 혼란기였기 때문에 인구가 조금 줄어든 겁니다. 자, 그러다가 천육백사십사 년에 명나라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천육백오십 년에서 천칠백오십 년, 백 년 사이에 인구가 일억 삼천만에서 이억 천오백만 명으로 늘었어요. 그죠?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떤 시기냐면은 강희제, 웅정제, 건륭제의 청나라의 전성기였던 시대입니다. 인구가 두 배 가까이 늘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한 번 더 백 년, 이백 년 더 지나게 되, 백 년 더 지나게 되면은 과거에 비해서 인구가 몇 명 이상으로 증가하게 돼요? 사억 삼천만 명 이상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백 년 사이에 중국 인구가 몇 배나 늘은 거예요? 세 배 가까이, 거의 네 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그죠? 자, 이것은 말 그대로 폭발적인 인구 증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 인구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태평성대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그로 인해서 문제점들도 나타나게 돼요. 어떤 문제점이 나타날까? 자, 지금 여기 교실 안에 몇 명 있나요? 사십 명 정도 있나요? 그죠? 자, 그런데 인구가 증가해서 이 교실에 팔십 명, 백이십 명이 들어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떨까요? 어떤 문제가 벌어질까?
어떤 문제가 벌어질까? 여기에 백이십 명 들어있어. 어떤 문제가 벌어질까? 앉을 자리가 부족하겠지, 그지? 사람들이 이 교실이라고 하는 제한된 공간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을 사람들이 골고루 활용하기가 어렵겠죠, 그죠? 누군가는 책상과 의자를 가질 것이고 누군가는 책상과 의자도 없이 뒤에 서 있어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그죠? 당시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인구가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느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인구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다 보니까 경지 면적의 증가 속도가 무엇을 따라가지 못했다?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일 인당 한 명에게 주어지는 농사 지을 수 있는 땅 일 인당 경지 면적은 증가할까 감소할까? 감소하게 되겠죠. 그죠? 일 인당 경지 면적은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또 생산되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수요 공급 그래프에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게 되죠. 그죠? 물가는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물가는 폭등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땠다? 어려워졌다라는 것이죠. 먹고 살기가 어려워졌다. 음. 자, 그리고 또한 밑줄 칩시다. 환경 파괴 현상도 심화됩니다. 자, 중국 사람들은 인구가 많다는 것을 농담 삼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중국 사람들이 다 같이 하고 뛰면은 지진이 일어난다. 중국 사람들 다 같이 에취 재채기 하면은 태풍이 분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의 인구가 많으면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그게 진짜 농담이 아니었던 거예요. 어, 제대로 된 하수시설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도시에서 거주하면서 한 명씩 똥 싸봐, 한 명씩 오줌 싸봐. 어, 그럴 때마다 똥산, 오줌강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또 이때 당시에는 화석연료보다는 나무를 태워서 땔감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생각해봅시다. 사람들이 겨울에 추워서 산에 올라가서 나무 한 그루씩 베어가지고 땔감으로 쌌다고 칩시다. 그 많은 중국인들이 산에 가서 나무 베우면 산은 순식간에 벌거숭이산이 되어버리겠죠. 그죠? 요런 게 바로 환경 파괴 심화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를 갖지 못하여 떠돌아다니는 실업자, 유민 이런 사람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회에 불만을 갖는 세력들이 되면서 밑줄 칩시다. 비밀 결사를 조직을 하고요. 그 조직을 통해서 농민 반란 같은 것들이 자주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어떤 모순점들이 집약되어서 일어났던 청나라 말기의 대표적인 반란, 뭐 얘기했었나요? 뭐였었지? 청나라의 멸망을 알리, 멸망이 시작되었던 대표적인 사건? 뭐였었죠? 미신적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일으켰던 반란?
아, 다음부터 이 반에서 이거 촬영하지 말아야겠다. 뭐 좀 대답을 해야 좀 이게 어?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저 반 저거는 정말 수업이 잘 되는구나. 아이들이 비록 카메라에 잡히지 않지만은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구나. 교사와 소통이 잘 되는구나. 응? 내지는 이 사람이 참 유능한 교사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근데 니네들이 이렇게 대답 안 하고 있으면은 시청자분들께서 아, 저기는 애들 다 처자고 혼자 교사 혼자 수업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일 교시라 그래.
<laughs> 일 교시라. 그래, 일 교시라. 앞으로 그러면 촬영은 일 교시를 피해서 하는 걸로. 음, 시간표 좋은 대로 하는 걸로. 음. 자, 무슨 반란이에요? 백련교의 난 있었지, 그지? 이 시기에 일어났던 백련교의 난 바로 이러한 경제적 배경으로 인해서 일어났던 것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중국에 지금 인구가 너무너무 많아서 살 곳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coughs> 어디로 갈까? 사람들은 일단은 빈칸에 들어갈 말 인구 이동이고요. 그 다음에 밑줄을 칩시다. 산간 지역이나 변경지대로 사람들이 이동해 갑니다. 왜 그럴까요? 산속이나 아니면은 국경이 맞닿은 지역의 경우에는 그렇죠.
사람
인구 밀도가 낮아요. 사는 사람이 많이 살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되다 보니 산간 변경지대로의 인구 이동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산간 지역이나 변경지대는 인구 밀도가 낮을까? 거기는
없어서 뭐.
그렇지. 먹고 살기가 힘든 지역이기 때문에 인구 밀도가 낮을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런데 사람들이 거기로 이주해 갑니다. 원래 거기에 살고 있었던 현지인들, 자기들도 먹고 살기 힘든데 외부에서 이주민들이 들어오네요. 그러면서 그들과 제한된 자원을 또 나눠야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겠지, 그지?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갈등이 생기게 되는데 이 시기에 중국 각지에서 무엇이 벌어지기도 하냐면요, 계투가 벌어지기도 해요. 계투. 자, 우리 엄마들이 뭐 비싼 거 사기 위해서 한 달에 얼마씩 모아가지고 목돈 만드는 거, 그런 모임 뭐라 그러지? 계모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계투는 무엇이냐? 마을 사람들끼리 계를 만드는 거예요. 무엇 하기 위한 계냐? 싸우기 위한 계야. 음. 그래서 마을 사람들끼리 그 지역에 자리 잡고 싶은 사람 또는 이 지역에 들어온 외부인들을 쫓아내고 싶은 사람들끼리, 마을끼리 또는 종족끼리 진짜 말싸움은 그냥 주먹싸움이 아니고 죽이기 위한 목적으로 무기를 들고 서로 간에 벌이던 싸움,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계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이 발생을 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이제 중국 내에서는 어디를 가더라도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중국 밖으로 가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동남아시아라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바다 건너 다른 지역들, 특히 동남아시아 가까우니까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주로 이주하고 취업을 하는 그런 현상들이 증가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중국이 아닌 외국에 나가서 생활하는 중국 동포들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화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자, 그러면서 지금 보면은 전 세계 곳곳에 중국 화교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전부 다 차이나타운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죠? 그 왜 많은 그렇게 많은 화교들이 세계 곳곳에서 살고 있느냐? 그것은 바로 이 시기에 지나치게 인구 증가가 빠르게 이루어지게 되면서 중국의 인구 밀도가 지나치게 높아지게 되면서 세계 각 지역으로 뻗어나가는 화교의 진출이 증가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인천에 차이나타운이 있죠. 그리고 부산에도 차이나타운이 있고요. 음. 세계 곳곳에 화교의 진출이 증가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화교들은 그러면은 다른 나라로 가서 먹고 살기 좋았을까요? 아니에요. 그 또한 힘들었어요. 자신들이 그 나라 사람이 아니라, 아니다 보니까 새로운 지역에 가서 정착하고 살기에는 매우 매우 힘듦과 어려움이 있었죠. 특히 우리나라에서 정착했던 화교들도 마찬가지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선생님 친구 중에 선생님 친구 중에 중학교 동창인데 어, 이제 와이지에서 근무를 해요. 음, 음향 공부를 해서 어, 빅뱅이 해외 콘서트 같은 거 하면은 같이 따라가서 어, 뭐 승리한테 이렇게 마이크 달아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피커 이렇게 세팅하고 하는 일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어, 그 친구가 이제 와, 자주 이제 비행기 타고 이제 아시아권을 많이 다니는 일이 있다 보니까 그 스튜어디스하고 어, 자주 만나게 돼서 사귀게 됐는데 그 스튜어디스가 알고 봤더니 한국말 되게 잘해. 어, 그래서 왜 이렇게 한국말 잘하지 했더니 알고 보니까 화교였던 거야. 어, 우리나라에서 나고 자랐지만은 어쨌든 국적은 대만 국적인 어, 화교였던 거예요. 음. 아무튼 둘이서 이제 어, 사랑이 싹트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도 서른다섯 되다 보니까 결혼할 때가 됐지. 어, 그리고 그 여자의 부모님들은 아직도 다 어, 한국에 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왜 결혼 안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집안에서 반대를 한대. 자, 여기서 반대하는 집안은 선생님 친구 집안일까요? 화교 집안일까요?
그죠? 우리는 선생님 친구 집안이 반대할 것 같지? 그런데 정작 반대하는 거는 이 화교 집안 쪽에서 무지무지 반대를 한대. 왜 그렇게 반대를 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집 아버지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우리가 한국에 와서 한국 사람들한테 당한 차별을 생각하면은 도저히 한국 사는 새끼랑 결혼을 못 시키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 굉장히 민족적으로 인종적으로 배타적인 사람들이야. 그렇지 않나요? 의외로 생각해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서 뭐 어디 스타벅스 매장이라든지 뭐 어디 가서 동양인이라고 무시당했다라고 하면 인터넷 댓글 같은 데 보면은 막 이제 그러면 안 돼. 저런 새끼 나쁜 새끼들한테 막 이렇게 욕을 하잖아. 정작 우리나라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 어떻게 대하느냐? 어떻게 대하나요? 어, 백인들은 좋다 하면서 뭐 흑인들이나 그지? 아니면은 뭐 저기 뭐냐 이주 노동자들 그죠? 특히 이제 뭐 동남아시아권이나 그지? 인도 이런 쪽에서 온 사람들의 경우에는 뭔가 하등한 사람들 대하듯 그렇게 취급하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입니다. 그죠? 음. 대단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중적이면서도 배타적인 민족성이 너무나 강해요. 이런 것도 좀 하루 빨리 없어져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화교들도 그러했대요. 원래 화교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뭐만 허용이 되냐면은 그 사람의 능력이나 의도와 관계없이 처음에 화교는 우리나라에서 오직 음식업, 요식업에 종사하는 것만 법적으로 허가가 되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화교들은 전부 다 살아가기 위해서 뭐 할 수밖에 없었느냐? 중국집 운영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봤는데 화교인 사람들한테 물었어요. 당신들에게 짜장면은 어떤 의미냐라고 물어봤더니 한국에서 발붙이고 살 수 있었던 것은 전부 다 짜장면 덕분이다. 우리에게는 그 이상의 음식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또 되게 인상 깊었던 이야기는 제일 듣기 싫은 말, 당신 어느 나라 사람이냐 라는 말이 제일 듣기 싫었대요. 어, 그래서 뭐라고 대답을 한다고 하냐면은 나는 지구인이다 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나는 한국에서 나고 자랐지만은 이 화교라고 하는 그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야. 어, 그러니까 제대로 된 한국 사람 대접도 못 받으니까 얼마나 열받겠어, 그지? 그렇다고 또 대만 가면 그 사람이 대만계로서 제대로 된 뭐 대접을 받느냐? 그 또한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지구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방송에 나오는 유명한 셰프 중에도 화교 출신 있죠. 이연복 셰프. 어, 이연복 셰프도 대만계 어, 화교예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저기 뭐냐 현지에서도 먹힐까 이런 프로 봤니? 어, 중국 사람들하고 되게 대화 되게 잘하잖아, 그지? 따로 중국어 공부한 게 아니고 그 사람 원래부터 어, 중국어를 할 줄 아는 화교였던 거지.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인구 증가의 또 다른 부작용은 무엇이 있느냐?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다 보니까 노동력, 임금의 비용 어떨까요?
싸요. 그죠? 일자리는 몇 개 없는데 일할 사람 넘쳐나니까 당연히 임금은 엄청나게 싸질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기술 발전 및 생산 설비에 대한 개선이 미흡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일어나는 줄 아니? 왜 먼저 가장 먼저 기계와 공장이 만들어졌는지 아나요? 그거는 인건비가 비싸서였어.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인건비를 절약을 하면서 좀 더 값싸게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기계를 발명을 해내고 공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따라서 인건비가 비싸면은 그런 어떤 기술 발전과 생산 설비의 개선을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그런데 중국의 경우에는 워낙 인구가 많고 노동력이 값이 싸다 보니까 굳이 공장이나 기계 이런 것들을 만들 생각을 하는 데까지 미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산업혁명 이후의 유럽 국가들에게 이런 어떤 기술력적인 측면에서 생산력적인 측면에서 뒤처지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승찬아, 어, 요거 좀 꺼주겠니? 음. 자, 오늘 수업은